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븐나이츠 세나컵 결승전 지금 바로 시작이 됐는데, 네, 이번 결승전은 진짜 신기하게도 삼, 사위전에는 방대끼리 결투하고 결승전에는 공대끼리, 아니, 마공대끼리 결투를 합니다. 약간 신기하죠? 자, 일단 삼, 사위전부터 천천히 중계를 할 텐데 일단 보시죠. 어, 속공은 대체적으로 도르코 측이 우세합니다. 어, 요즘 대세인 라이언이 있는데 라이언이 각자 있죠. 라이, 뭐야 이거. 와, 라이언 전용 장비로 체력이 이천구백이나 올랐어요 이거. 잠깐만요. 그럼 이, 이 사람이 졌다고요? 근데? 어떻게 해서 지지? 아니, 전용 장비 체력이 이천구백인데, 아, 멜키르가 사십이구나. 그렇게 되면 질만하죠. 네. 어떻게든 졌겠죠? 네, 아쉽습니다. 그래서 속공은 당연히 도르코 측에서, 도르코 용사 측에서 가져갈 것 같고, 음, 완벽히 똑같아요. 단지 도르코 용사 측의 라이언이 체력이 이천구백이 더 많다는 거. 말이 안 되죠, 약간. 네. 어떻게 이천구백을 찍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면 삼, 사위전 지금부터 바로 입장하겠습니다. 입장하시죠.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리더 영웅 똑같고요. 성공이, 성공은 당연히 도르코 측 용사 측에서 가져가고요. 자, 크리스의 성공. 무난하게 에반을 때리지만 즉사는 안 떠요. 스파이크 펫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광휘검 바로 카운터로 칩니다. 카운터를 치고 방어력 감소라는 버프를 쭉 넣어줬죠. 물론 다 안 걸렸지만. 자, 과오의 화옥. 어우, 효과적입니다. 광풍참. 요즘 방어덱이 핫하다는, 어? 근데 반사로 죽었어요, 이게. 이게 뭔가 하려고 한 것 같은데 반사로 바로 광탈하는 사태가 발생했어요. 네. 빛의 창격. 아, 서로 지금 광역기로 쭉쭉 넣고 있는데 지금 이 덱의 공통점은 지금 소미가 없, 없어요. 그래서 오인 공격에 좀 많이 약하죠. 바로 카르마가 광탈되면서 불사의 반지가 빠집니다. 네, 도르코 측이 약간 패배할 것 같은 그림이 보여요. 물론 아직까지 게임은 끝난 게 아니라서 잘 모르겠고, 과오의 화육 들어갑니다. 여기서 네, 다행히도 라이언이 살아있습니다. 여기서 라이언 스킬을 쓰는데 광풍참 일단 반사로 죽습니다. 죽고 불사 반지로 부활을 했어요. 근데 아, 이게 상황을 보니까 도르코 측이 약간 약간 우세, 우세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연희 용사 측에서 카르마 불사도 있고, 네, 우선 지켜봐야 알겠지만 여기서 크리스가 죽었어요.
자, 강자사냥. 일단은 카르마를 잘라, 못 잘랐어요. 못 잘랐어요, 이거. 못 잘랐는데 크리스가 없는 쪽이 당연히 지는 게 맞겠죠. 근데 여기서 반사로 죽습니다. 물론 불사의 반지가 있죠. 일단은 크리스가 없기 때문에 도르코 용사 측이 질 것 같습니다. 질 것 같은데 복수의 날개, 아, 이걸로 충분히 뒤집을 수 있을 것 같진 않아요. 이미 크리스가 없기 때문에 지금 용사가 많이 없죠, 도르코 측이. 복수의 날개로 이제 거의 마무리를 짓는 모습이고요. 아, 이게 완벽히 끝이 났어요. 이렇게 되면 라이언이 죽은 이상 라이언 방덱은 답이 없죠. 이렇게 카르마까지 처리되면서 아이엠피 연희 용사가 승리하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반사까지 뜨고 챈슬러가 사망합니다. 남은 건 에반인데 라이언이 폭주의 광검으로 제거를 해주겠죠. 여기서 특이한 게 도르코 측 라이언의 용사가 체력이 이천구백이면, 체력이 이천구백이나 붙었음에도 불구하고 졌어요. 네. 스킬 주도권이 많이, 아, 스킬도 먼저 썼는데 졌네요, 이상하게. 스킬 쓴 선택이 잘못된 거죠. 아쉽게도 전용 장비로 체력이 이천구백이나 올랐는데 졌습니다. 네. 이렇게 불사의 반지가 있겠죠. 네. 어, 빠졌네요. <laughs> 이렇게 삼 위는 아이엠피 연희 용사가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네, 전용 장비가 이렇게 강화가 잘 되고 템이 말이 안 되게 좋은데, 아, 이게 이건 잊혀지지 않네요. 네, 중계를 하는 동안 결과가 나왔어요. 하지만 저는 진행합니다. 자, 결승전. 어, 완벽히 미러인데요. 속공도 완벽히 똑같죠. 단지 소울 용사는 세나컵 참가 경력이 없고 템플 도도 용사는 참가 경력이 많아요. 네, 음. 특이한 점은 이쪽은 멜키르가 삼십사고 반대쪽은 멜키르가 사십입니다. 여기서 보기에는 템플 도도가 확실히 우세를 합니다. 단지 지금 영웅 배치도 약간 차이가 있고 레벨이 가장 큰 차이죠. 그럼 바로 결승전 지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품격 있는 전투였어.
자, 둘 다 만능형 영웅이므로 큰 차이는 없습니다. 자, 결승전 경기 드디어 시작을 했는데 일단 연, 연희의 무효화를 뺐는데 여기서 아, 이렇게 멜키르가 반격을 당하면서 약간 손해를 봤어요.
재밌는 거 있나? 재밌는 거 있나?
어, 또 이렇게 무효화를 계속 빼고 있습니다. 어둠 당, 어둠의 강탈.
예, 아, 이게 성공을 때렸음에도 불구하고 템플도도 측이 많은 손해를 가져가고 있는데, 여기서 어둠 강타를 똑같이 쓰면서 서로의 버프와 무효화를 다 감수하고 있죠. 여기서 지금 멜키르가 수면 상태에 빠지면서 깨어나질 않고 있죠. 관통기를 막지 않는 이상. 이렇게 하면서 카레론도 불사 상태. 네. 아, 이게 사십이 확실히 유리할 것 같은데 지금 수면 상태로 깨어나질 않고 있어요. 자, 태전포화 들어갑니다. 태전포화로 싹쓸이. 불사의 반지가 많이 빠졌죠. 어, 방금 글자가 많이 커졌는데. 네. 멜키르가 살아있어요. 어, 죽었어요. 네. 아, 이게
잠들 수 없어.
어? 어, 스킬 누가 쓰죠? 이제 레굴루스? 아, 이렇게 되면 템플 도도 측이 이기는 그림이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 네. 너무 빨리 끝났죠. 금지대 실험으로 마무리. 이렇게 하면서 템플 도도 측이 이겼습니다. 멜키르가 분명 처음부터 수면 상태에 빠졌는데, 네, 바로 이겼네요. 네. 스킬이 워낙 잘 들어갔기 때문에. 자, 이로써 이번 세나컵 일 등 템플 도도 용사가 차지했고 이 등은 소울 용사가 차지했습니다. 네, 분명 첫 출전임에도 불구하고 이 등까지 차지했는데요. 어우, 뭐 운이 좋았겠죠. 덱은 어차피 다 똑같기 때문에 세븐나이츠는 운 게임입니다. 약점 공격 게임도 있고. 자, 이렇게 삼 위는 아이엠피 연인 용사가 가져갔고요. 약간 특이점이 전용 장비가 <laughs> 진짜 좋았는데 아쉽게도 패배했습니다. 네. 그럼 요번 세나컵, 박넴의 세나컵 제삼 회 중계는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 구독!